지난 2023년 2월 6일 튀르키예에서 커다란 대지진이 일어났었습니다. 규모는 7.8의 커다란 지진이었으며 사상자는 20만 명을 뛰어넘으며 2천이 넘는 이재민들을 만들어버린 아주 무시무시한 재난사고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슈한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그날 일어났던 튀르키예 대지진의 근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대한민국은 지진이 일어났을 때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튀르키예를 지원한 나라입니다. 서울시와 사회복지재단은 각각 30만 달러를 기부하였으며 대한민국 정부는 118명으로 구성된 긴급구호대를 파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총 8명을 구하고 시신을 18구를 수습하면서 2월 18일까지 튀르키예를 지원하고 구급대 전원 부상자 없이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은 한국이 도와준 것을 튀르키예 국민들이 절대 잊지 않을 것이며 나 또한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반드시 보답하겠다. 정말로 감사하다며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지난 2023년 10월 7일에 한국인들이 기부한 성금으로 컨테이너 마을이 세워졌습니다. 동시에 지진으로 집을 잃었던 주민 2670명의 새 보금자리 입주식이 열렸습니다. 그리하여 튀르키예 한국 우정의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2000명이 넘는 이재민들이 살 수 있는 거대한 마을이 탄생하였습니다. 크기는 10만 제곱미터 부지의 컨테이너 1007동을 기반으로 병원을 비롯한 여러 구호시설들이 구비되어 왔습니다. 설계부터 건설까지 대한적십자사가 담당하였으며 LG와 포스코 등 한국 기업들이 지원한 가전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서울 경기초등학교의 어린 학생들이 모두 힘을 모아 1,300만 원 상당의 성금을 비롯하여 응원 그림을 전달하며 여러 도움을 지원을 했는데요. 마을의 거주민인 무함메드 카야 파잘직 씨는 이곳은 튀르키예에서도 가장 최악의 재난을 겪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지만 형제 국가 한국의 빠른 지원 덕분에 역경을 딛고 일어설 수 있었다. 이번 일은 감사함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면서 감사함을 드러내었으며 또 다른 거주민인 세 아이를 둔 셀베르 에르피르티 씨는 목숨 빼고 모든 걸 잃어버려서 절망적이었는데 꼭 필요했던 생필품까지 갖춘 안락한 보금자리가 생겨서 너무 행복하다며 한국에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주민인 케말 이브라엘 파샬 씨는 한국은 영웅이다. 영웅이 아니고서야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는가? 절대 아니다. 전부터 한국을 좋아해왔지만 이제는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다며 경외감을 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의 총책임자인 미마르 시난 씨는 한국은 예전에도 이와 비슷하게 경제적으로 빈곤했었다는 걸 들었다. 근데 지금은 20년 만에 다른 선진국들하고 견줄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였으며 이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은 한순간에 모든 것으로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미래를 향한 길을 열어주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은혜를 주었다면서 눈물을 흘리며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대한적십자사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실시간인 지금도 아이들을 위해 마을의 학교와 도서관, 놀이터, 심리 상담을 지원하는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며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모습에 마을 사람들은 모두 한입 모아 한국과 우리는 형제다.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다라고 말하면서 한국 사람들을 향하여 엄청난 호응을 드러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